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여호수아서 제육 장 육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제육 장 팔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보는 그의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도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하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이 보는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보는 여호와의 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아멘. 네, 아, 참 너무나 자세하고 상세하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리고성을 돌고 어떻게 행진할 것인가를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일 장부터 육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칠 절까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여호수아는 다시 이제 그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야기하고 백성들은 그렇게 준비하게 합니다. 여러분 육 장 오 절에 보면은 육 장 오 절에 보면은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릴 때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라는 이 올라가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올라가다는 말이 원래 알라, 일라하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어, 이게 축제 때 올라가는, 축제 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사실 지, 지 말하고 있는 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은 점령하고 백성은 완전히 다 죽음에 놓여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모습으로 올라가요? 축제하는 자의 마음을 가지고 올라가는. 너무나 상반된 거죠. 그러니까 죽음과 또 생명, 천국과 지옥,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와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의 이게 완전히 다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백성들은 지진이 <laughs> 난 것처럼 성이 다 무너져 내려서 지금 막 죽음의 아우성을 치고 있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제 때 올라가는 그 기쁨과 그 감사의 마음으로 올라가서 사람을 막 남아있는 사람들을 치는 거예요. 칼날로. 야, 정말 동전 앞뒷면 같은 죽음과 생명이 순간에 존재하면서 죽음은 여지없이 떨어져 나가고 생명이 역사하는 그런 모습의 현장을 지금 이미 얘기를 한 거예요. 사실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앞에 앞서 팔 절부터 오늘 본문에 있는 이름 십사 절까지 말씀은 그 성을 무너뜨리기 위한 작전, 하나님의 작전. 오늘 말씀 뭐 특별히 뭐 우리가 뭐 어려운 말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십 절입니다. 여러분, 십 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 때 어떤 모습으로 돌아야 되는지 여러분 십 절 말씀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자, 일곱 양말, 맨 처음에는 군대가 가고, 그 다음에는 양각 나팔이 가고, 그 다음에 뒤로 법궤가 따르고, 또 그 뒤로는 후군들이 이제 따르면서 한 바퀴를 도는 그런 과정이죠. 아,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한 육십만 장정들이 여호와 궤를 메고 준비하는 것만 해도 굉장할 거예요, 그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부터 어, 정비를 하고 검열을 하고 또 줄을 서고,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들면은 아마 예, 참 아무튼 돕니다. 자, 어떻게 도냐면 십 절의 말씀을 좀 봐야 돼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 차와라 명령하는 겁니다. 이건 강조하는 겁니다. 강조. 그러니까 강조형으로 돼 있어요. 이거 강조형으로 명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고, 또 이거는 이미 명령 하달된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오차가 생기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 말씀은 명령형으로 된 것은 있으라면 그냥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뭐 있다 없다 뭐 왔다 갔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대로예요. 그냥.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할 때는 그대로 행해야 되는 겁니다. 이르되 뭐라 그러냐면 너희는 외치지 말며. 여러분 이 외치다라는 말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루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아, 이, 이, 이 외치, 외치다라고 하는 이 아, 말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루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는 아, 어떤 외침이라 그랬죠? 제가 말씀드리기를 귀 먹을 정도로, 귀 먹을 정도로. 그러니까 백성들이 와 소리를 지르는 거죠. 와 소리를 지르는 거야. 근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하지 말냐 하면은 그 뒤에 있는 말씀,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라. 이 샤마, 이거 듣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부정사가 로라는 말이에요. 로. 이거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소리만 내서 걸어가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하셨을까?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는데 하는 일이 뭐죠? 아무것도 없어요. 백성들은. 백성들은 그냥 성을 돌라고 하니까 돌 뿐이고 나팔을 제사장들이 부르라고 하니까 부를 뿐이에요. 근데 그 나팔 소리도 사실은 양각 나팔도 축제 때 부르는 양각 나팔이에요. 그러면 지금 인간사는 전쟁을 하고 있죠. 하나님도 전쟁을 준비하는데 이 전쟁이 축복의 전쟁인 거예요. 이 전쟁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전쟁인 거예요. 이게 얼마나 상반된 말입니까? 이게 지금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이 영적인 싸움은, 우리는 영적인 싸움에서 막 긴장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사실 영적인 싸움은 여러분 축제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상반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백성들은 그냥 그 명, 말씀에 순종하는 거야. 그 모든 준비는 하나님이 하시고, 그리고 그 전쟁은 축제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된 거라. 그래서 양각 나팔이 울려 퍼지고 제사장이 법궤가, 그러니까 모든 전쟁은 이렇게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이 이미 딱 드러난 거죠. 여러분 이제 이 이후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가기만 하면 뭐 들고 나가냐면 법궤 들고 나가요. 근데 이제 사울왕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니까 법궤 들고 나갔다가 뺏기는 일도 이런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전쟁은 법궤를 들고 나가요. 이건 왜냐하면 하나님이 해주시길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전쟁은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고 매번 져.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도 결국은 믿음으로 전쟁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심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이는 거지. 여러분 사람의 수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승리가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전쟁도 그렇고 육적인 전쟁도 그렇고 사람이 많고 적음이 아니고 문제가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이를 어떻게 내 손에 맡기시느냐에 따른 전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샤마, 이거 듣다는 얘기인데 듣, 듣는다, 이거 경청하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로, 전혀 들리지 않게 하라. 아무 소리도 안 나게. 그리고 너 입에도 아무 말도 내지 마라. 이 아무 말, 디바르라고 하는 말. 그러니까 말, 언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외치지도 말고, 그러니까 아무 소, 외치지 말되 어느 정도 외치지 말라. 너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고, 그 다음에 들리는 소리 조금도 내지 말라. 그러니까 그들은 무장하고 그냥 입 딱 다물고 그냥 숨만 쉬면서 제사장들은 양각나팔 불고, 그리고 또 언약궤 메고 그리고 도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돌다가 잡담하는 거 없겠죠. 잡담할 수 없어요. 왜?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했습니다. 명령. 강조한 거예요. 아무 소리도 내지 말라. 그냥 너희는 이렇게 앞에 군사 두고 양각나팔 불고 하나님 법궤 그 뒤에 후군 따르고 그냥 돌기만 해라. 이야, 하나님의 전쟁. 그래서 인간의 노력은 조금도 가미된 게 없어요. 그냥 무너져 내리면 우리 가서 치고 얻으면 돼. 여러분, 이런 쉬운 전쟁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이런 쉬운 전쟁을 우리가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나가서 백성들 죽이는 것조차도 못하는 거예요. 그게 또 사울의 모습 아닙니까? 아말렉 전쟁했을 때 다 죽여라 했더니 좋은 거 싹 남겨두고 <laughs> 그리고 나머지는 다 죽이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줘도 못 먹는 거지. 줘도. 하나님이 다 해놓고 너 가져라. 그리고 너 네가 할 거다. 여러분, 생선을 잡아서 주면 생선 우리가 먹을 때는 어떻게 돼요? 다 요리를 해서 일단은 좀 배를 갈라 끄집어내 끄집어내 그리고 맛있게 잡으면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어떤 곳에든지 이 인간의 그 욕망과 사사로움이 자꾸 가미되는 거죠. 가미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내게 주신 것도 싹 인간의 어떤 내 노력을 조금 가미시켜서 마치 내가 한 것처럼 이렇게 자꾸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인간의 연약함이고 불순종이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그게. 그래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는 외칠지니라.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전쟁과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아주 철저하게 움직여져 가는 거예요. 단 하나도 사람의 노력이나 행동이나 어떤 의지가 비춰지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여리고성 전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것이 드려지게 되는 거죠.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준비하셨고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셨고 우린 그렇게 하기만 하면 되는데 자꾸 인간의 욕심이 들어가면 에이, 거저 줬으니까 뭐, 아, 이런 것 좀 어떻겠어, 아, 요 정도는 좀 하나님도 나한테 이렇게 해주겠지. 여러분, 하나님은 철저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calculate, 너무나 정확하신 분. 우린 그 하나님 앞에 내 인간의 욕심 어느 한 구석에서 아, 요 정도는 뭐, 아, 이렇게는 그런 마음을 그냥 아예 갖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경험을 한 자와 경험을 하지 않은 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말씀을 깨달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과의 차이는 천지 차이입니다. 여러분, 세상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죄를 짓는 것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경험한 것이 나를 괴롭힐 때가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많이 살아온 사람들은 그 경험한 것이 나한테 유익도 되지만 반대로 그런 많은 경험한 것들이 때로는 내가 믿음 생활하는데 자꾸 나를 갈등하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예 순수하게 순수하게 하나님 말씀만 믿고 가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경험은 없을지언정 순수하게 갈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장단점이 다 있는 겁니다. 우리의 많은 경험들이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여러분, 우리가 갈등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믿음에 견고하게 서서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을 따라 움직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들은 말소리도 내지 말아야 되고 또 듣는 소리도 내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주님의 사역을 이루어갈 때 있어 우리 인간의 욕심과 욕망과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 주의 일을 했다가도 나중에 어느 한 사람의 자랑하는 말을 들었을 때, 또 욕심적인 말을 내었을 때 그 모든 영광이 무너져 내리는 것들은 우린 경험합니다. 주님, 우리는 끝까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에 늘 참여하는 마음으로 주의 사역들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런 믿음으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